세계 시장의 일 퍼센트요? 국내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농기계가 구역 내 작업을 완료하는 자율농작업 단계입니다. 시험장에서 운전자 없이 트랙터와 콤바인이 열심히 시험을 보고 있다면 상상만 해도 재밌지 않나요? 린하게 합시다. 피봇 전략이 필요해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나요? 하지만 아이티 업계 사람들에겐 일상 대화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는지, 또 관심사가 어떤지에 따라 누구에겐 낯설기도 하고 또 누구에겐 익숙한 것. 히트 브랜드도 마찬가지겠죠. 대동이라고 하면 처음 들어보는데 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농업 분야에서 일하는데 대동을 모른다면? 대한민국 농업기계화의 시작부터 그 길을 함께 걸어온 기업이라 그냥 히트한 정도가 아니라 대한민국 농기계의 역사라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농촌의 삼성, 경운기업계의 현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올해로 창립 칠십칠 주년을 맞이한 만큼 대동의 길지만 놀라운 그 히트의 역사 들어보실래요? 우리 조상들이 농사를 지을 때 의존했던 건 소였죠. 천오백 년 전인 삼국시대부터 소를 이용했다는데요. 소 한 마리가 논이나 밭 칠백 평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소가 쟁기나 수레를 끌어주면 사람보다 일곱에서 여덟 배 많은 일을 해치울 수 있는데요. 조선왕조실록에서 소가 아니면 경작할 수 없다고 여러 번 언급할 정도였다고 하니 농사를 짓는데 소가 얼마나 든든한 존재였는지 짐작이 가시나요? 서양에서는 천팔백오십 년 산업혁명과 함께 증기기관이 농업에 적용되고 증기 트랙터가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우리나라 농촌에선 천구백칠십 년대까지도 소가 밭일하는 걸 흔히 볼 수 있었으니 기계화가 늦었죠. 농촌의 일손을 획기적으로 덜 수 있었던 건 이 기업이 등장하고 나서야 이뤄질 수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의 주인공, 대동이죠. 광복 후 천구백사십칠 년 창립된 대동공업사는 농기계라는 개념도 없던 시절 발동기부터 농사에 필요한 기계들을 생산하기 시작했는데요. 천구백육십이 년 국내 최초 동력 경운기 생산, 천구백육십팔 년 국내 최초 농용 트랙터 생산 등 최초의 순간들을 만들어내며 우리나라 농업의 기계화를 선도해 나갔습니다. 여기서 특히 눈에 띄는 건 국내 최초 경운기 생산입니다. 농촌진흥청 발행 주간지 사십육 호, 농업혁명을 이끈 농기계에서는 대동공업이 경운기의 국산화에 성공한 이후 농촌의 생활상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수행했다라고 나와 있기도 한데요. 대동이 일본 미쓰비시와 기술 제휴를 맺고 국내에서 처음으로 경운기를 생산한 건 천구백육십이 년이지만 국산 경운기를 보급하며 공급이 확대된 건 칠십 년대입니다.
소를 먹이고 외양간을 관리하는 일이 줄어드니 여유 시간이 늘어났고요. 경운기를 끌고 오일장에 놀러도 가고 짐도 나르고 이 경운기 하나로 칠십 년대 농촌 풍경이 확 바뀌었다고 하네요. 단순히 몸이 편해진 것만이 아니라 주목해야 할 점은 기계가 도입된 이후 산업 규모가 달라졌다는 겁니다. 천구백칠십 년 시간당 백이십일 원에 그쳤던 노동 생산성은 이천이십삼 년 만 칠천이백칠십 원으로 백사십삼 배 폭증했습니다. 반면 일하는 시간은 절반으로 줄었죠. 농기계는 식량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도시로 나가며 부족해진 일손을 농작업의 효율화로 채워주기 때문에 농업 발전과 산업화를 동시에 이끌어내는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는 우리 농기계 기술의 독립기로 불린다고 합니다. 대동은 천구백칠십삼 년 처음 이양기를 공급하며 국산화의 필요성을 절감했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기술 개발에 뛰어들어 결국 팔십 년대 이양기와 콤바인의 대량 보급을 이뤄낼 수 있었죠. 하지만 국내 시장은 생각보다 빠르게 포화 상태가 됐습니다. 구십 년대 초반부터 시작된 반값 농기계 보급 사업으로 우리 농업은 급속히 기계화를 이뤘는데요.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긴 했지만 물건을 파는 입장에선 앞으로의 기업 성장과 판로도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있는 글로벌 기업들. 처음에는 농기계 회사로 시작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슈퍼카의 대명사 람보르기니. 창립자인 페루치오 람보르기니가 농기계 제조업체인 람보르기니 트랙터를 운영하며 성공을 거둔 후 자신의 자동차 브랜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세계 최대 풍력 터빈 제조사인 베스타스는 덴마크의 농기계 제조업체였는데요. 오일 쇼크가 터지며 풍력 연구를 시작했고 지금은 세계에서 가장 큰 해상 풍력 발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농기계가 워낙 기술력의 집약체이기 때문에 다른 사업으로 확장할 수 있는 기반이 됐는데요. 하지만 달리 생각해보면 기업들이 다른 시장으로 뛰어든다는 건 농기계만 팔아선 살아남기 쉽지 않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농기계로 한 우물만 파고 있는 대동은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우선 대동은 글로벌 브랜드 카이오티로 천구백팔십오 년 미국 시장에 진출하며 일찍이 해외 판로를 개척해왔습니다. 김준식 대동 회장은 성장 전략을 묻는 질문에 위기에도 공격 마케팅을 강화하는 게 성장 열쇠라고 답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과감한 투자를 단행했고 그런 결과로 이천이십 년 북미 시장에서는 트랙터와 운반차 만 육천육백 대를 판매하며 코로나십구 시기에도 최다 판매 기록을 세웠습니다. 지금은 전 세계 칠십여 개국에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죠. 아니, 농사 짓는 지역은 삼성보다 대동이 훨씬 더 유명하다더라고요. 저희 할머니도 이제 시골 사시는데 대동 아냐고 물어보니까 당연히 안다던데요. 무인화랑 기계화 차이가 뭔지 아세요? 차이가 있었더라고요.
아니, 일단 사람이 타면 기계화고 아예 사람조차 타지 않는 게 무인화래요. 근데 이제 점점 무인화에 가까워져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최근 식량 위기 문제가 전 세계적인 화두로 떠오르면서 농기계에 대한 관심도 늘고 있습니다. 글로벌 농기계 산업 시장 규모는 매년 오 퍼센트 이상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시장 규모는 약 천오백칠십억 달러로 추정되며 이천이십오 년에는 더욱 성장한 천구백십삼억 달러 규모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국내 시장은 세계 시장의 일 퍼센트요? 게다가 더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니 국내 기업들은 글로벌 시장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농업 패러다임은 글로벌 선도 기업들에 의해 빠르게 전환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트랙터나 농업용 드론 등 아이티와 농업을 접목한 첨단 농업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평균 사십일조 매출을 기록하는 글로벌 기업들, 사십일 대 일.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 같은 상황에서도 대동은 도전장을 어떻게 내밀었을까요? 이천이십 년 대동공업에서 대동으로 사명까지 변경하며 미래농업 리딩 기업으로 나갈 걸 선포했습니다. 농기계가 알아서 작물을 심고 수확하는 모습, 에스에프 영화의 한 장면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이제는 현실로 다가오고 있답니다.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또 어디서든 농기계 위치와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건 기본이고요. 자율주행도 기술 수준에 따라 레벨이 나뉘어진다고 해요. 국가기술표준원은 자율주행 단계를 오 단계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일 단계는 직진 자율주행이 가능하며 운전자 보조가 있으면 자동 농작업이 가능합니다. 단계가 올라갈수록 사람의 간섭 없이도 선회, 경로 인식 등 자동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집니다. 사 단계는 에이아이를 통해 주변 환경을 인식하고 자동 농작업이 이루어지는데요. 오류 대응까지도 기계가 알아서 해준다네요. 오 단계는 정말 사람이 힘을 들이지 않고 농기계가 구역 내 작업을 완료하는 자율 농작업 단계입니다. 여러분은 운전면허 시험 몇 번 만에 합격하셨나요? 저는 재수의 삼수 끝에 겨우겨우 땄는데요. 시험장에서 운전자 없이 트랙터와 콤바인이 열심히 시험을 보고 있다면 상상만 해도 재밌지 않나요? 그런데 진짜 요즘에는 기계도 시험을 본다고 합니다. 대동의 자율작업 기능을 가진 트랙터와 콤바인이 자율주행 정부시험에서 이천이십삼 년 업계 최초로 삼 단계 수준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대동의 자율작업 농기계는 트랙터, 콤바인, 이양기 모두 삼 단계가 가능해서 벼를 심으면 벼농사 전주기를 자율작업으로 해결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밭이나 과수농업은 또 어떨까요? 다목적 농업 로봇의 자율주행을 적용해 작업자는 수확에만 집중하고 운반은 로봇이 알아서 척척 해줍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대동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오 단계 무인화 수준 완료를 목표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대동은 삼 년 연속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하는 한편 스마트 농기계와 로봇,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를 이어가며 미래 사업을 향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농기계 시장은 현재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을 대는 논농사가 집중돼 있고 해외에서는 주로 넓게 펼쳐진 땅에서 밭이나 과수농업이 이뤄지는데요. 대동은 국내나 해외 어디든 그곳의 농작업 환경에 적용 가능한 자율주행 플랫폼 개발에 힘쓰고 있다고 하니 해외 시장에 도전장을 날려볼 만하죠. 유엔 통계에 따르면 오는 이천삼십칠 년 전 세계 인구는 구십억 명을 돌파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나 농가 인구는 도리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죠. 더욱이 우리나라는 식량과 곡물 자급률이 낮고 고령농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농업 인구가 고령화돼서 이대로라면 삼십 년 뒤에는 식량 자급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대동이 내놓은 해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닌 농업을 경영하는 시대를 대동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밀농업이란 위성 데이터를 기반으로 토양, 기후, 작물 상태를 파악하여 맞춤형 농업을 수행하는 기술입니다. 이미 미국 농장의 이십칠 퍼센트는 정밀농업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경험에 따라 일을 했다면 이젠 생산과 관련된 전 과정을 데이터 기반으로 모니터링해서 최적의 솔루션을 주는 것이죠. 이렇게 설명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다고요? 실제 어떻게 적용했는지 보면요. 드론으로 생육 상태를 촬영하면서 어디에 거름이 얼마나 필요한지 맵을 작성합니다. 그 맵을 기반으로 드론이 위치에 따라 비료를 살포하는데요. 필요한 영양분을 적정량만 공급하는 겁니다. 대동의 이천이십사 년 정밀농업 수행 성과를 보면 비료 사용량은 칠 퍼센트 감소했는데 수확량은 도리어 육 점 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정밀농업 솔루션을 전체 논농가에 적용시킨다면 약 구천구백오십육억 원의 경제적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제 농부가 휴대폰 하나로 농지를 관리하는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농기계 제조에서 시작해 농업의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변모한 대동. 과거부터 미래까지 한국 농업의 발전사를 모두 만난 기분이라 숨차진 않으셨나요? 앞으로 첨단 기술과 만난 농기계 산업은 이보다 더 놀라운 혁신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큰데요. 대동이 이끌 농업의 미래가 기대됩니다.